안녕하세요. 비비새입니다. 여기는 서천이에요. 오른쪽으로 가면 금강하구뚝. 저희는 조용한 차박지를 찾아갑니다.
야, 여기 비인해변은 어, 이거 들어가는 길이 어떻게 이렇게 돼 있냐?
길이 좁아.
<laughs> 중간에 만나면 안 되니? 이거? 어휴.
저기서 보고 있으니까 기다리긴 하겠다.
어. <laughs> 칼국수 뭐 난리 났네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여기야 좋다. 소나무 숲 사이에 화장실도 깔끔하고
어. 캠핑카 있네. 어.
좋긴 한데 이제는
마땅한 자리가 없어.
<laughs>
I don't wanna see you. I don't wanna hear you tonight. I don't wanna fight you.
이제 뭐 이따 오후 되면 다 차 빠지겠지, 여기다.
저 안에 잡으면 아주 그냥
You don't wanna know if I
어,
끝내준다.
feel
여기가
끝내주는 건데 아주
I don't wanna just
차박지네.
식탁, 식탁도 있고.
forgive you. I just wanna be fine.
야, 나무가 딱 있으니까.
For a sign to light up, yeah. And your heart is out of sight. I just wanna feel mine. Hey you,
소나무 사이에서 차박을 하려고 했는데요. 자리가 없어서 선도리 갯벌 체험마을로 가려고 해요.
you. Then you know that I was never.
할매바위고요.
I don't wanna see you. I don't wanna fear you tonight.
쌍도가 보이고 있어요.
You don't wanna know me.
바닷길을 쭉 따라가면 선도리 갯벌 체험마을이 나와요.
You just wanna make sure you're right.
저희는 그쪽으로 가려고요.
For another one. Maybe then you'll know that I was never one. I'm gonna be the one for another one. I don't wanna feel you tonight. Got me.
쌍도 하자, 쌍도.
응.
서천군 쌍도. 전설 따라 삼천리. 오늘은 저 앞에 보이는 쌍도에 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
옛날에 가난한 어부의 아들과 부잣집 외동딸이 사랑에 빠졌대요. 부모의 반대로 사랑을 이루지 못하자 해당화꽃이 만발한 어느 날 손을 꼭 잡고 바닷가로 들어갔대요.
I don't wanna think.
두 사람이 사라진 바닷가에 두 개의 섬이 솟아났어요.
Whenever you feel like you're advancing.
그 섬이 쌍도예요.
I don't wanna just forget you, but I wanna be fine. I'll be waiting for a sign to light up, yeah. And your heart is out of sight. I just wanna feel mine. Hey you, I could become the one for another one. Hey you. Maybe then you'll know that I was never one. I'm gonna be the one for 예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갯벌 체험들 되게 많이 가시는데요. 조개가 많아요?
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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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많이 잡았어요.
이거 아침에 가서 잡아오신 거예요? 예, 이게 저건가 봐요. 동죽인가? 예, 와, 여기서 다 이렇게 손질을 해갈 수가 있구나. 와, 장어들도 사이즈별로 가득가득이에요.
I don't wanna see you. I don't wanna hear you tonight. I don't wanna fight you.
어, 옆에 캠퍼님이 잡아온 거 저희가 사진을 찍고 있어요.
You don't wanna know if I feel
와, 갯벌 체험 가서
와,
alright.
잡아오신 거예요?
야,
네, 아니, 예, 예, 맞아요.
대단하시다.
아지가 엄청나다. 이 개야, 얘는 살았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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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이야.
이거 뭐 해서 드실 거예요?
<laughs> 그럼 당연히 먹어요.
라면 먹어야죠.
<laughs>
우리는 비비큐나 먹읍시다.
이건 서천 막걸리야.
자,
서천 막걸리. <laughs> 생막걸리. 비비큐 치킨이 맛있어. 비비큐 치킨이 맛있어. 아이.
건배합시다. 서, 서산입니다.
네, 드세요. 네, 서산.
응?
무슨 섬이지?
쌍도. 사람 먹다 질렸어.
아따, 목소리가 그냥.
와, 물이 다 들어왔어.
자연은 대단해.
아저씨, 저쪽은 아주 짬뽕을 좋아해요.
엄청 좋아해가지고 그냥.
오늘의, 오늘의 점심 식사는 <laughs> 삼돌이가 좋아하는 달인 맛집에서 짜장면, 탕수육, 짬뽕.
서천 달인 짬뽕. 탕수육.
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아주
겉바속촉.
완전 수박이네. <laughs> 구석이 다르네. <laughs>
오늘의 탕수육 맛은 수박 맛. <laughs>
야, 여기 서천에서 많이 나는 동죽이 있네. 이 축제가 굉장히 큰 축제인가 봐.
야, 아우, 사람들 많은데. 와, 이게 다 한산모시야.
아따, 우리 축제는 또 춤추고 난리 나는 거지. 아따, 야.
와, 아싸. 다 먹는 거야.
대충 먹고 그냥 사는 거지 뭐. 그렇게 그냥. 아이고.